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자, 이재명 재판 2심 3개월 안에 끝날 것 같습니다. 아주 반가운 소식인데요. 이 소식 빠르게 전하겠습니다. 소식을 전하기 앞서서 강신업TV 구독자 아니신 분께서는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들의 성원에 보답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안이 자꾸 또 국회에서 의결이 되고 하면서 어쨌든 간에 조기 대선이 치러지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윤석열 대통령은 하야할 생각이 전혀 없고 탄핵에서도 결코 탄핵당할 일을 하지 않았다. 따라서 윤석열 대통령이 물러나는 일은 없을 것이다. 우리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쪽에서는 만약의 경우에 어떻게 될 것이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재명이는 말이죠. 자기가 마치 대통령 다 된 듯이 지금 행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윤석열 대통령을 어떻게 해서든지 끌어내리고 자기가 조기 대선을 통해서 대통령에 올라보겠다라는 꿈을 야무지게 꾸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외신하고도 계속해서 인터뷰를 하는 등 마치 정치 지도자인 것처럼 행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법원은 역시 대법원입니다. 원칙대로 말이죠. 이재명 선고 재판을 3개월 안에 끝내겠다라는 지금 방침을 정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법원이 중심을 잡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선거 재판은 633의 원칙에 의해서 1심이 6개월, 2심이 3개월, 3심이 3개월 안에 끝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법원에서는 이재명 재판을 3개월 안에 원칙대로 끝낼 수 있도록 신속하고 공정한 재판을 하겠다라는 방침을 내놨습니다. 자, 선거법 관련 2심 재판이 말이죠. 선거 후입니다. 1심 선고 후에 3개월 안에 그 2심을 마치도록 의무 규정이 있습니다. 이거는 공직선거법 제270조에 들어있는 법적 규정입니다. 그래서 법원은 일단 원칙대로 신속한 재판을 위해서 노력하겠다라는 방침을 정했는데요. 지금 서울고등법원에 접수가 됐고 형사 6부, 여기는 이제 부패 선거범죄 전담재판부입니다. 부패범죄 그리고 선거범죄 전담재판부. 그러니까 이제 부패범죄나 선거범죄는 이제 전문 그런 재판부에서 재판을 하게 되는데 부패범죄, 선거범죄 전담재판부에 이 사건이 배당이 됐습니다. 2심 재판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 것이죠. 앞서 1심 재판부는 이재명 대표가 유죄라고 판단하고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한 바가 있습니다. 이것이 최종 확정이 되면 이재명은 국회의원직을 잃고 차기 대선 출마도 어려워지는 것인데요. 이제 문제는 이 재판이 언제 끝나느냐, 대법원 재판이 언제 끝나느냐, 이것이 이제 가장 이제 초미의 관심사가 된 겁니다. 지금 이재명은 외신과의 어떤 인터뷰에서 사람들이 나를 트럼프라고 부른다라고 지금 광을 팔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트럼프도 기소가 되고 재판을 받았지만 대통령이 당선이 된 것처럼 자신도 기소가 되고 재판을 받았지만 대통령이 당선이 될 수 있다. 이런 것을 지금 내보이고 있는 거고, 월스트리트 저널이라는 데서는 이재명이 다음 대통령이 될지도 모른다라고 지금 벌써부터 광을 팔면서 쇼지를 하고 있습니다. 보면 말이죠. 보통 이 미국의 신문들도 약간 좌파 성격을 가진 이 신문들은 이재명 같은 사람들에게 우호적인 그런 경향을 보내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트럼프의 경우와 이재명의 경우는 너무나 다릅니다. 트럼프는 한번 미리 대통령을 한 적이 있었고, 그 다음에 2020년 선거를 부정선거로 잃었다고 하는 그런 어떤 동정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트럼프가 부정선거로 자신이 대통령직을 상실했다, 뺏겼다라고 하는 것을 잘 이것을 갖다가 국민들에게 알림으로써, 그리고 거기에 부정선거에 충분히 대비를 함으로써 대통령이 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바이든에게 실망한 그런 미국 유권자들이 차라리 트럼프 때가 좋았다, 트럼프와 바이든을 비교하면서 그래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이번에 다시 당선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이재명의 경우에는 말이죠. 이재명이 했다는 성남시장, 이재명이 했다는 경기도지사, 이것이 모두가 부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지금 성남시장 시절에 대해서 그리고 경기도 시절에 대해서 누가 거기 인정을 합니까? 예를 들어서 경기도지사를 하면서도 쌍방울이라고 하는 이 조폭그룹과 짬짬이가 돼가지고 대북 송금을 하고 스마트폰 비용을 보내는 등 불법을 마음대로 저질렀고, 법카를, 즉 다시 말해서 경기도 공금을 자기 마음대로 썼습니다. 성남시장 시절에는 말할 것이 뭐 있겠습니까? 자기의 공을 세우기 위해서 그 성남FC라는 걸 만들어가서 기업들로부터 돈을 마구 걷어들였고, 그리고 대장동, 백현동 등 개발 사업에 있어서 인허가권을 마음대로 휘둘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을 트럼프와 비교하는 것은 어불성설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어쨌든 간에 지금 이재명은 자기가 트럼프와 같은 길을 갈 수 있다고 보면서 계속해서 광을 팔고 있지만, 지금 공직선거법 재판만 그대로 규정대로 만약에 진행이 된다면 이재명이 이 재판에서 살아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지금 법조계는 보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 재판부가 선거 전담 재판부이기 때문에 선거 소송에 대해서는 달인이고, 그래서 1심에서 이렇게 유죄가 난 것을 2심에서 뒤집어엎을 가능성은 거의 없다는 것이죠. 더군다나 이 1심에서 말이죠. 대장동과 그리고 백현동 그 국토교통부 압박에 대해서 유죄와 무죄를 확실하게 밝힘으로써 항소심에서 바꿀 부분이 거의 없다는 것이 지금 법조계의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속도가 문제인데 재판 속도만 정규적으로 정상적으로 진행이 된다면 이재명은 유죄가 대법원에서 5월이면 확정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재명은 이제 바라는 것이 5월 이전에 빨리빨리 어떻게든지 대선을 치러가지고서 자기가 대통령이 되면 그럼 그때부터는 모든 재판이 멈추고 모든 수사가 멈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만약에 이재명이 대통령이 될 수도 없겠지만 대통령이 된다 하더라도 과연 지금 하고 있는 재판이 멈추는 것이냐, 그렇게 않다는 것이 또 지금 법조계의 입장입니다. 다시 말해서 대통령의 경우에는 재직 중 형사소추를 받지 아니한다고 돼 있지 이미 형사소추된 재판을 받지 아니한다고 돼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재명이 만약에 그럴 리 없겠지만 대통령이 된다 하더라도 지금 진행되고 있는 재판은 그대로 받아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그것을 이재명이 부인한다면 이건 대한민국의 엄청난 혼란으로 이어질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인정할 수 없다. 너 재판받아라. 왜 재판받지 않느냐. 이 엄청날 겁니다. 지금 현직 대통령을 내란죄로 수사한다고 그러는데 이런 나라가 만약에 이재명이 재판을 안 받는다? 지금 받고 있는 재판이 대통령이 됐다는 이유를 안 받는다? 그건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은 지금 아예 여기서 드랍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여기서 드랍하는 것이 상책인데 이자가 말이죠. 지금 헛된 꿈을 꾸면서 만약에 대통령이 나간다면 이자를 반드시 떨어뜨려야 되는 것이죠. 다행히 지금 보수는 결집하고 있습니다. 보수가 흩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우리에게 고무적인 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때 박근혜 대통령 때는 말이죠. 보수가 흩어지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 지금 이 탄핵 국면에서는 보수가 결집하고 있다는 것이 지금 굉장히 다른 국면입니다. 따라서 지금 보수가 결집하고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이 지금 문제가 없다는 것을 충분히 알려나가면 충분히 다시 대선이 치러진다 하더라도 정권을 창출하는 것이 가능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지금 우리 보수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마음이 착잡하고 이 사태에 대해서 조금 어떻게 될지 갈팡질팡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여전히 대통령이고 그리고 비상계엄이 그 위법 위헌이라는 것은 저 좌파들 그리고 일부 언론들의 내피셜일 뿐이지 그것이 법적으로 확인된 바 없습니다. 그리고 비상계엄을 하게 된 이유 이런 것들을 탄핵심판소에서 설사 간다 하더라도 잘 밝히면 이것이 기각되고 부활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을 응원하는데 그리고 또 우리 보수 대결집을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는 것이 지금의 우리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공유 많이 해주시면 크게 그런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강신업TV입니다.